안녕하십니까. 태을철학연구소 철학 시리즈 이 번입니다. 태을구성학 단시점의 구성타로입니다. 어, 제목은 단시점과 구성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 내용은 단시점과 구성타로 외에 구성사주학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많이 해놨습니다. 근데 왜 제목을 이렇게 단시점의 구성타로 이렇게 했냐면은 동양에도 많은 점법이 있잖아요. 내방점을 치는 여러 가지 점법들이 많이 있는데 현재 시중에 보면은 거의 서양의 타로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동양에 전해오는 그런 부분들, 뭐 육효나 육임이나 아니면 내방사주나 이런 부분을 사용해서 이렇게 점학으로 사용하는 이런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물론 현업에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은 명리만 가지고 대, 대답하기 어려운 그런 분들, 그런 부분을 이제, 예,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보충해서 사용하는 분들은 많이 계시겠죠.
자, 동양에서 점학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그 점학의 결정체는 구성학이라고 봅니다. 구성학은 일시반을 사용하는 단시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본명성만 가지고도 태세 연월반에서 이 사람이 원래 어느 궁에 있고 이달에 어느 궁에 있으니까 이런 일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큰 걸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현업에 있는 분들하고 제가 이제 구성학을 이렇게 전해준 많은 분들 이야기가 구성학이 참 잘 맞더라, 잘 맞더라 그래요. 근데 이 구성학은 사실 보면 구성사주학으로서는 전해 내려오는 이론이 있긴 있는데, 이게 연월반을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포국을 해서 태어난 해의 간지에서 오 년씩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면 육십 년 되는 그런 방법을 전해 내려온 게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검증을 많이 해보니까 사실과 부합되는 면들이 조금 모자라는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성학을 어떻게 하면은 구성사주학으로서의 체계를 잡아볼까, 이렇게 오랜 세월을 연구를 했습니다. 자, 구성학의 상수란 게 알고 보면은 숫자에 뭐 목적 상수가 있지만은 그 목적 상수란 게 알고 보면은 다 주역의 꾀를 우리가 사용하는 거거든요. 상수리다 하면은 감괘의 뜻을 사용하니까 그 관계에는 많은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부터 구까지 있다 치면은 중궁에 오는 오황살이라지, 갇혀있다, 답답하다, 완전하지 못하다, 이제 부패됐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 명리 같으면은 일종의 공만 같은 그런 모습이 되지요. 사실 만세력을 보면은 육십갑자의 간지가 연월일로 해서 계속 연결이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만세력에 지속적으로 되는 게 황도 이십팔 숙하고 건재 십이직이 그 쭉 연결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는데 황도 이십팔 숙이나 건재 십이직은 택일하는 쪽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사주간명에서는 사실 사용이 거의 안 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성상수가 계속 나옵니다. 연명성, 월명성, 일명성. 구성상수가 계속 나오는데, 구성상수를 가지고 보국을 하면은 본명 이제 연월반과 일시반으로 이렇게 보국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본명 연월반과 일시반에서 다시 그 대운, 대운법을 사용해서 대운 배치를 해서 대운반을 만들고, 그 대운반을 다시 이제 구 년씩 이렇게 보면은 한 해의 운을 보는 연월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각 달에, 매달에 이제 운을 보는 월운반을 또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이제 구성사주학 이런 부분은 제가 이제 내 나름대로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이렇게 검증을 해서, 아, 이렇게 구현하면 되겠구나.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무리를 해가지고 그 부분은 사실 저작권 보호 때문에 제가 발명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태을기문둔갑도 사실 하도와 낙서의 이론을 이렇게 사용해서 만들었는데, 사실 보면 명리학과 구성학을 합친 게 되지요. 그래서 그 구현하는 원리를 가지고 특허를 얻었습니다. 근데 구성학 역시 지금 마찬가지로 출원을 했는데 결과는 잘 나올 것 같고요. 이 구성학은 기문을 이제 출원해서 특허가 나고 난 뒤에 일 년 뒤에 이렇게 출원이 됐거든요. 자, 다시 그 타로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구성 타로를 만든 이유는 현재 구성 단시점이 맞을 때는 역시 정말 잘 맞는데 이게 한 가지 딱 문제가 있습니다. 그 동양의 모든 점학이 이제 그 부분에 이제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 단시란 거는 이 사람이 오늘 이 시간에 왔기 때문에 이렇다, 이제 이런 논리가 들어가거든요.
그런 면에서 볼 적에 예를 들어서 대학교 졸업반에 있는 한 반에 있는 친구라 친구가 일곱 명이 와서 점을, 점을 치러 왔다는 거죠. 그러면 단시점으로 보면은 일곱 명이 다 합격하든지 다 불합격이 됩니다. 시험에 대해서 물었을 적에. 근데 사실 우리가 보면은 사주를 펼쳐놓고 보면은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떨어지고 하는 부분이 또 반드시 생기거든요. 십 분에 한 사람씩 본다 하면은 두 시간 사이에 열두 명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단시점은 이제 이, 이런 게 문제가 좀 있는 거지요. 그래서 구성 단시점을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정확하게 잘 볼 수 있을까? 이걸 연구하다가 그래, 카드를 만들자. 구성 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기존의 단시점으로 하는 법이 아닌 다른 방법을 가지고 이 구성학을 구현해 보자. 이제 이렇게 해서 구성 카드를 만들게 됐습니다. 자, 구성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카드의 이제 그림은 가장 한국적인 것이 된다 해서 어, 우리나라의 유명한 풍속화가 단원 김홍도나 심윤복이나 이제 이런 분들의 그림 중에서 구성상수와 뜻이 맞는 것을 찾아서 이렇게 도안을 했습니다. 일감수거든요. 일감수는 오행의 수가 되고요. 여기 주위에 감괘가 있습니다. 요건 이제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 이것은 달이죠. 달밤에 여자분들이 우물가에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 남자분이 담 너머에서 이렇게 엿보고 있는 그림이 됩니다. 예, 이렇게 감괘다, 이란 밤이다, 어둡다, 비밀이다, 또는 애정이다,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상수입니다. 이는 이곤지라 해서 곤은 방향은 곤이고요. 뜻은 지라 이랬을 적에 여기는 서민의 자리고 어머니의 자리잖아요. 나이든 여성의 자리고. 그래서 여기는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이 이렇게 길쌈하는 그런 그림을 였습니다. 사실 이렇게, 그 이제 이렇게 길쌈하고 하는 것들은 예전에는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 또 이렇게 천을 짜고, 아니면은 여름에 일을 하고 겨울 때, 겨울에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겠거든요. 그래서 상수 일을 해놓고요. 상수삼은 진궁입니다. 우레고, 이제 하루가 시작하는 때고요. 그렇게 되면은 현대로 보면은 다 얘가 내 일터로 출근하는 시간이 됩니다. 출근하는 시간, 나가는 시간 되니까 이제 서로 이 내가 앞서가려고 하고 나는 이거 하겠다 저거 하겠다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이렇게 말이 많고 시끄러운 그런 시간이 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실험 그림을 이어서 서로 기세 싸움하는 모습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사는 손풍이지요. 손방이지요. 손방이란 것은 해외다 그런 뜻이 제일 먼저 있고요. 만남과 교제가 있거든요. 신용이란 뜻도 있고. 그래서 이게 소풍 가는 그림인데 이게 남녀의 만남 속에 이제 이런 뜻을 잘 부합한다 해서 요 그림을 가지고 만들었고요. 중궁은 왕토니까 이렇게 사단 그림을 였습니다. 기도하는데 육은 육건 천이지요. 오행은 금이고 이렇게 성을 였습니다. 임금이 계신데 나라에 높은 분이 있는데 관청이 있는데 그래서 육권천을 했고요. 칠태택은 하루 일을 마치고 또는 계절로 치면은 추수가 끝나고 이렇게 모여서 먹고 마시고 놀고 여행, 여행을 즐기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선택했고요. 팔은 간 산이죠. 음양이 바뀌는 자리고 산이 넘어 산을 넘어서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가는 시기도 되고요. 이 고장에서 저 고장으로 가는 어떤 변화의 시기가 됩니다. 팔간산. 그래서 이 팔을 보통 보면 우리가 저축이다, 어긋남이다 하잖아요. 그렇게 산길을 조심해서 올라가야죠. 아참 어긋나니까. 구이화는 구는 문서지요. 문서인데 여기는 예, 서류를 가지고 이 채점관들이 이렇게 보면서 채점하는 모습이다. 이런 뜻에서 구이화 문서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구성포국이 있습니다. 태세 연을반 원래지요. 계묘년 갑자월이니까 사칠이 되고요. 태세 일시반은 오늘이 시간은 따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정사일 경술시니까 칠이가 되지요. 되고 여기 이제 본명연을반과 본명일시반이 있습니다. 이분이 태어난 해에 보면은 본, 그 본명성은 팔이고 월명성은 칠, 일명성은 이, 시명성은 오가 됩니다. 그래서 본명성하고 월명성으로 본명연을반을 만들고 일명성과 시명성으로 이렇게 본명일시반을 만듭니다. 여기에 대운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이 대운 포국법은 기존에 대운은 쓰는 법하고는 어, 다른 원리로 다 들어갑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강공에서 구세가 되지요. 그래서 이 포국법이 찾아내는데 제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 다음 대운연을반에 갔을 적에, 자, 본명연을반이 이분이 원래 삼십이 세니까 중국의식이다 말이죠. 그러면은 대운반 가면은 요것을 팔칠을 중앙에 놓고 다시 보고를 하니까 똑같은 모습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나이가 어, 이분이 이십팔 세부터 시작해서 삼십육 세까지가 이제 이 중궁의 시기가 되는데, 이렇게 대운연을반 일시반이 돼 있고요. 원래가 삼십이 세 시기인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삼십이 세 시기 연운반이 세운연을반이 하고 일시반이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 다음 소운연을반과 일시반입니다. 소운 일시반. 요것은 이제 다른 방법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자, 이것을 왜 이렇게 했느냐? 자, 명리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본명연을반이 있다면 연을이고 일시반은 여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명리에서 보면은 연과 연은 국가고 월은 사회고 일은 내 집이고 시는 내 가게라 했을 적에 연과 월은 세상이 되고 일시는 내 나의 집과 내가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는 공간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본명연을반은 내가 사회에서 활동하는 공간이 되고 본명일시반은 내가 내 나름으로 활동하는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적인 모습도 되겠죠. 연은 조상궁이고 월은 부모궁이고 이런 나와 배우자의 궁이고 시는 자식궁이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본명 연을반과 일시반을 이렇게 포국을 하고 대운을 해서 이제 해석을 조금 디테일하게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포국도를 다 이제 완성을 시켰습니다. 시켜서 이것을 이제 특허 출원을 한 상태인데 아마 내년 봄쯤이나 되면은 결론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통 보면 일 년 반이 걸리는데 우선 심사 신청을 하면은 한 육 개월 남짓 하면은 결과가 나오거든요. 자, 제가 이 구성학을 사용은 어떻게 하느냐. 먼저 사주는 그 사람 자체, 그 다음에 큰 운, 연운 큰 걸 보는 데는 이 명리 이상이 없지요. 명리 보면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명리는 다양한 통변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나름대로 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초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기문은 특정한 시기에 어떤 일이 주로 일어나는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문이 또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구성학은 뭐냐? 그 손님이 와서 질문을 하다 보면은요, 그 이상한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명리만 가지고 답하기 어려운 질문들. 한 사람이 어려워서 땅을, 땅과 집을 팔려고 내놨다는 거지요. 자, 만약에 시골에 있는 땅과 시골에 있는 집도 팔려고 내놓고, 내가 살고 있는 집도 내놓고, 내가 하고 있는 가게도 내놨다는 거지요. 이게 언제 팔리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오면은 그 명리나 이런 것만 가지고는 사실 제가 피드백을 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집니다. 그냥 문서운 들어갔을 적에 어느 거든 한 개는 팔리겠습니다. 그냥 요 정도? 또 모르죠. 연월일시에 각 극이 있으니까 가게 자리는 시가 되고 내 집 자리는 일이 되고 요 조상 자리가 되고 이제 요 사회 자리가 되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언제 충하느냐 합하느냐 동하느냐 따라서 몇 월 달에 되면 뭐가 팔리고 몇 월 달에 되면 어떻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는 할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건물이 이 층, 삼 층이 사람들이 나가게 돼서 내놨어요. 그럼 손님, 언제쯤 이 세입자가 들어오겠습니다 하면은 이런 부분 이 층, 삼 층을 어떤 식으로 구분하느냐 이거지. 구성학은 이제 그런 부분을 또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질문이 애매한 경우에는 구성학만한 학문이 없다. 그 대신에 구성학은 주의 깊게를 사용하니까 손님이 어떤 질문을 했을 적에 그걸 보고 그때 이걸 보고 판단을 하라. 저는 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구성 타로는 뭐냐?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마다 자기의 감흥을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오늘 이 시간에 왔으니까 하는 게 아니고 본인한테 이것을 하도록 만들면 됩니다, 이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책에다가 아, 이렇게 하면 된다, 이제 이렇게 식으로 소개를 해놨습니다. 구성 타로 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제가 그 두 군데에서 한 달씩 그 타로 가지고 특강을 해봤습니다. 특강은 어떤 식으로 했느냐. 그 배우러 오신 분들이 다 이게 영업을 하거나 이 공부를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먼저 구성 타로 사용하는 법대로 해서 본인이 어떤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를 했을 적에 그게 너무너무 잘 맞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냥 다, 이 단시점 일시반으로 보는 거는 비교 자체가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이 구성학은 뭐 구성사주학하고 태세 연을반 일시반이 있으면은 구성, 이 구성 카드를 가지고 어떻게 뽑았을 적에 연을반 일시반이나 사주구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아, 이건 어떻게 될 것이다, 더 명확하게 잘 나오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손님이 내한테 뭘 물어왔을 적에 내가 제대로 된 피드백이 돼 갔을 적에 손님한테 신용도 획득하고 또 그 손님이 아, 잘 맞더라 해서 다시 오고 친구도 데려오고 이렇게 해야 내가 내 공부를 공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또 앞으로 이렇게 손님을 대할 적에 자신감 있게 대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양히 타로 같은 경우는 그냥 그날 그 순간에 와서 그 카드 뽑아서는 게 이거다 이러니까 오 일 동안 와서 계속 카드를 뽑으면 답이 똑같이 나올 거야? 안 나온다는 거지요. 근데 구성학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오 일 동안 똑같은 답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런 부분은 손님이 왔을 적에 어제, 어제 그 손님이 한 달 전에 어떤 질문을 했는데 오, 오늘 또 질문을 하고 다음 달에 질문을 똑같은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랬을 적에 내 입에서 나가는 답은 항상 같아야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같아야 되죠. 말이 왔다 갔다 하면 손님한테 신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제가 이제 구성학을 카드로 만들어 가지고 구성 타로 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아 이렇게 활용하면 되겠다 한 가장 큰 이유가 아, 구성학을 제대로 쓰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네, 그래서 만들게 됐습니다. 자, 책값은 가격 얼마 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가격 책정을 할 적에 제가 최저 가격을 책정을 했습니다. 페이지에 따라 가지고 종이 크기에 따라 페이지에 따라. 그렇기 때문에 삼만 원도 안 되는 책이지만은 그 안에는 정말 많은 것이 담겨 있습니다. 인연, 인연 되시는 분들은 한번 사서 쭉 읽어보면은 그래, 내가 돈 삼만 원도 안 되는 돈 들여가 이 책이 인연돼서 이렇게 보는 것이 내 시간 낭비는 절대 아니구나, 이제 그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카드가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직접 연락하시면은 제가 별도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